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칠월 구일 목요일 아침인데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은혜 베푸시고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표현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것 어, 깨닫고 그것 누리는 오늘 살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폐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 위에 앉아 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아멘. 열 번째 재앙이 시작될 것이다 라는 예고편입니다. 오늘은 아직 열 번째 재앙은 아니고요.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십 장에서 하나님은 메뚜기 떼로 식량을 바닥내게 하시고, 아홉 번째 재앙으로 애굽이 숭배하는 그 흑암, 그 태양이 빛을 잃게 함으로 온 땅이 흑암으로, 어두움으로 변했잖아요. 절대적인 주님의 권능을 보이셨습니다. 하지만 이 바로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그 마음이 완악하여 라고 하죠. 그러자 모세가 이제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바로에게 다가가셨던 그 모습을 이제는 열 번째 재앙은 모세와 아론에게 경고를 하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께서 박살을 내시잖아요. 그게 이제 장자의 죽음 아닙니까? 이 점에서 우리는 이 점을 좀 염두에 두시고 우리는 오늘 이제 앞으로 나올 그 유월절 또 무교절에 대해서 잠깐 그 의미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애굽에 재앙 하나를 더 내리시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억압과 압제로부터 해방당할 것이, 해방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번 재앙이 마지막 재앙임을 암시해주고 계십니다. 마지막 재앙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바로가 완전히 굴복한다라는 그런 의미 아닙니까? 그러면서 말씀하세요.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전히 내쫓을 것이다. 우리가 아직 읽진 않았지만 십이, 십일 장 마지막까지 읽어보시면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지금까지 바로가 하나님의 명령과 재앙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지 않았던 것은 그의 마음속에는 차마 내려놓지 못한 것들이 있기 때문이 아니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면 자기가 경험하고 자기가 맞닥뜨릴 어려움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떠나게 될 때에 책임져야 될 것들도 분명히 있을 것 아닙니까? 이 절을 보니까 그들이 출애굽할 때 그냥 나가지 않게 하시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어, 은금 패물을 가지고 나가라고 하시거든요. 사실 이것은 삼 장에서 미리 약속해 주신 것에 대한 성취, 그들이 빈손으로 나온 것이 아니라 그들의 손에 쥐어진 것이 뭔가 있을 것이다 하면서 그 약속에 대한 성취입니다. 그런데 왜 주님께서 이 은금 패물을 구하라고 그렇게 하셨을까요? 이것이 자신의 재산이기 때문에 광야에서 살려면 그것이 필요할 것이다. 너 천만의 말씀입니다. 내게 유익이 되고 내게 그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 안 하십니다. 은금 패물 구하라. 이것은 왜 그러냐면 나중에 삼십오 장에 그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하나님의 성소를 구성하는 재료들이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기 위하고 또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에 대한 그것을 하나님이 기억하게 하시기 위하여 그것을 구해서 가지고 나오게 하십니다. 여러분, 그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을 때 출애굽기 핵심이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하심 아닙니까? 출애굽기에서 반복되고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내 백성으로 살고 내 백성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 아닙니까? 여러분, 비록 애굽에서의 사백 년, 사백삼십 년의 이 삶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방에서의 삶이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들로 하여금 그들의 정체성을 회복시키시는 동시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서게 만드십니다. 그리고 이방 땅에서 얻었던 은금, 패물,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들, 그런 것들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면서 당연히 하나님께 돌려야 될 영광스러운 것이다 라는 것을 성소를 지으면서 그들이 알게 하십니다. 삼 절을 보니까 이제 애굽 사람들도 이스라엘 사람들을 볼 때에 그들을 보는 시선이 달라집니다. 저들 보통 사람들이 아니구나. 그들이 섬기는 신 보통 신이 아니구나. 단순히 관념에서의 신이 아니라 실제하는 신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어, 그래서 그들이 표현하기를 위대해 보였다, 모세가 위대해 보였다 라고도 표현하잖아요.
여러분, 여러분을 통해서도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방법이 뭘까요? 오늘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는 방법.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고 우리로 와, 대단한 사람이다 라고 만들까요? 하나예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내어드리는 것. 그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주님의 뜻에, 주님의 마음에 합하게 살아가는 것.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이 상황에서 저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될까? 그 생각으로 행할 때 하나님이 드러나게 되는 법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뜻에, 주님의 마음에 합하게 살아가는 것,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지를 고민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 그러면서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로, 아니면 하나님을 알긴 알되 머리로 아는 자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라고 판단하게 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삶이 그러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모습을 통해서 어, 드러나시는 그런 삶, 드러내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